오랜만에 차량에서 VLOG를 찍습니다. 오늘 11월 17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지금 출근하는 중이에요. 훈련 일정은 2시 반에 테스트, 그리고 4시 타임, 5시 타임, 6시 40분 타임, 그리고 8시 타임까지 이렇게 훈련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저께 이제 오랜만에 이제 볼을 차러 갔는데, 이제 제 아시는 선배? 예, 지인께서 이제 아이가 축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이런저런 궁금한 것도 많이 물어보고, 되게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이제 뭐 유튜브에도 따로 업로드가 되겠지만은 걱정을 더 많이 하고, 뭐 이제 시작한 지 이제 뭐 이제 이틀 하루 됐는데 벌써 걱정부터 하시는 것 같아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항상 자기 자식이 잘 돼야 되고 잘 풀려야 되는데, 또 이게 축구라는 게 또 쉬운 부분이 아니잖아요. 또 이제 그래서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저런 것도 물어보고, 뭐 먹는 거부터 해가지고 뭐 아무튼 이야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세계문화유산 화성이 있는 수원시입니다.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선배님께 뭐 그냥 편하게 보내세요라고 말을 했지만은, 또 막상 현장에 들어가면은 또 분위기상 또 그게 안 되고 또 그렇게 되니까 점점 바뀌는 것 같아요.
약 500m 앞 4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성격들이, 성향들이. 뭐 이왕 축구 시작한 거 하는 데까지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뒷바라지 해주라고 이렇게 이야기는 했습니다. 사실 뭐 이게 지금 환경에서는 사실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지금 뭐 잔디 다 깔려 있지, 선생님들 다 좋으시지, 그래도 어느 일부는 따로 일부는 그렇지 않겠지만은 지금 거의 모든 전체 팀 중에 한 80% 정도는 다 좋은 선생님들이 다 팀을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출근하는 길에 제가 물 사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물도 다 떨어지고 해서 가는 김에 물도 좀 사고 하려고 지금 원천동 방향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나가는 이곳은 저희가 일요일날 훈련하는 2구장 앞입니다. 여기는 저희가 일요일만 쓰고 있어요. 아이고 힘들어라.
사람을 존중하고 엄마가 행복한 태교도시 용인시입니다.
여기는 용인이고 저쪽은 수원이고, 그러니까 여기가 애들 학군 때문에 이야기가 되게 많았어요. 이 지역이. 여기 바로 앞이 여기는 수원으로 들어가고 여기는 용인으로 들어가서 여기 용인, 여기 아이들이 저기 흥덕까지 가는 사태가, 학교를 여기 길 하나 건너면은 여기 학교인데, 그래서 여기 아파트는 저기 어디야, 광교 쪽에 어디 흥덕인가 그쪽으로 학교를 배정받아가지고, 근데 지금은 잘 때가 있을려나?
세계문화유산 화성이 있는 수원시입니다.
여기가 또 수원이고. 아이고, 맞다.